Well, I got, I gotta say this first. Um, thanks to you, I had a great time. Um, 그래서 좋은 시간을 보냈고, 네, during my vacation. You know where I went? Do you know like where I went? I went to Kota Kinabalu, uh, Malaysia. And it's funny, you know, before I made a, made up my mind to go to Malaysia. Malay- 야, 그래도 음, 아까 뭐 얘기해 놓은 게 있으니까, 어, 그래도 you should feel lucky to have me as your English teacher, as I always feel lucky to have you as my student. 내가 이번에 그 가면 애들 Grab 많이 타. 말레이시아 가면은 Grab 쓰고, 동남아시아 Grab 쓰거든. 지알에이비라고 해서 이제 그 우리나라 카, 카카오톡 택시. 와, 너무 편해. 그거를 이제 써서 이렇게 딱 누르면 되고 이제 그 기사 오면 딱 가면 되는데 저렴하고 제일 저렴한 운동 수단이야. 그랩 타고 다니니까. 그런데 한 그랩 기사가 이제 타가지고 우리말 막 하는 거예요. 어? 어. 뭐, 뭐, 뭐 뭐였지? 뭐, 좋았어? 뭐, 뭐 이렇게 뭐 반말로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배운 거야. 그래서 어디서 배웠어? 어, 우리 우리는 또 잘한다, 잘한다. 뭐 이렇게. 어, 뭐 우리, 어, 너무 재밌고 잘한다. 그러니까 아, 그냥 뭐 손님들 뭐 이렇게 여기 한국 사람 많아 뭐 이렇게 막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그, 아, 좋다고, 아, 좋잖아. 뭐 그거를 뭐 걔네들이 존댓말 받으면 못해. 그건 그건 기분 전혀 안 나쁘고 너무 어 잘하네요. 너무 잘한다 이러겠는데 아니 뭐 그래도 뭐 모르는 조금 조금 뭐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탁탁 어디서 길, 그 들은 영어 이제 우리말을 쓰는 거지. 어 그래서 그랬는데 그 그랩 기사가 제가 이제 영어 딱 하니까 워낙 많은 사람들 태워봤을 거 아닙니까? 어 영어 어디서 한국 사람이냐? 어, 한국이래. 근데 왜 이렇게 영어, 왜 미국 사람처럼 얘기한대? 나한테. 어, 나 미국 사람 아니야. <laughs> 어, 나 한국에서 공부했어. 그래서, 어, 너 직업이 뭐야? 뭐 그래서, 어, 나 영어 가르쳐. 아, 그렇구나. 라고 하는, 그렇게 하는. 예. 어. 묻지 마. 나 이거, 자- 나, 사장님, 결국은 기승전 내 자랑이냐? 얘, 그렇게 생각하지 말라고, you know? 아니, 갑자기 여기 나오니까, 이 발음, 발음 얘기 나오니까, 어, 발음 얘기 나오니까, 말레이시아 분들 영어 잘해요. 예, 나쁘지 않아. 근데 자기도 영어를 하잖아. 그랩 기사인데 영어를 한단 말이야. 영어가 더 통하는 나라야. 나 이거 가봐서 느꼈더니. 음, 또 다른 이야기 있어. 그걸 통한다는 거 다 있는데, 어, 영어 다 통하는데 그, 그분이 얘기하는 게 우리 영어 하는데 발음, 액센트, 이게 있는 거지. 그러니까 액센트가 있는 영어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 그랩 기사한테는 쌤이 이제 영어 하는 게, 어, 보통 자기네들이 하는 영어가 아니니까 액센트가 thick한 게 없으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어, 너 들어보면 American처럼 보여. 그래서 아, 기분 좋았다고. 사실은 어, 기분 좋았다고. 내가 너희들한테 지금 별거 아니고 알씨 이렇게 강의하면서, 영어 강의하면서 쌤이 그 발음에 대해서 신경 쓰면서 너희들한테 얘기해 주는 거 아세요? 그러니까 pick up 하셔야 돼요, 진짜. 알씨를 공부하면서도 아, 쌤이 지금 허투루 발음하는 거 없어. 일부러라도 너희들한테 정확하게 알려줘야 되기 때문에. 근데 왜 내가 왜 이런 얘기하면서 그것까지 하냐면 그냥 토익 알씨 하면은 그냥 대충 그냥 그냥 막 읽어버린단 말이야. 그게 목적이 알씨에 있다고 생각하니까. 예? 끊을게 안 해버리고 높낮이 안 해버리고 그냥 발음 막, 막 하는 분들도 많다고요. 솔직히 말하면 불편한 진실이 하지만. 음? 오케이. 제가 다시 말하지만 발음이 좋다고 영어를 잘하는 건 아닙니다만 이왕이면 그잖아. 예, 액센트 뭐 당연히 있을 수 있죠. 네, thick할 수도 있고 뭐 할 수도 있어요. 이왕이면 가다듬으려고 노력하는 거, 그게 여러분이 한번 나가야 될 방향이다. 면접 얘기를 우리가 많이 하지만 우리가 이 반에 있는 분들이, 구성원들이 대부분 면접 에, 앞두고 있고 또 면접 보시, 보신 분들도 있고 다 외항사 외국 준비 외항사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그러면 거기서 뭐가 드러나겠냐고. 그 사람들이 뭘 보고 판단하겠냐고. 맨 처음에는. 물론 표정 좋고 이미지 좋고 다 좋아. 그것도 좋아, 중요해. 근데 어, 영어 하는 거 딱 보면 알 거 아니야. 방금 이 그랩 기사가 느낀 것처럼 어, 딱 영어 해봤더니 어? 자기들이랑 똑같이 영어하는 사람일 수도 있는 것이고. 근데 어떻게 보니까 어, 쟤 영어를 좀 하네 이런 느낌을 이 택시 기사도 느끼잖아요. 안 느낄 것 같아요? 이 원어민이? 거기 말레이 이 현지 분이 느끼는 것처럼 면접관은 더 느끼면 더 느꼈지. 뭔 소리인지 알아요, 여러분? 그래서 조금이라도 맨 처음에 갈 때는 그거를 하기 위해서 잘하는 척하게 하려고 해야 된다니까. 노력을 해야 돼. 그 부분에 대해서 신경 써야 돼. 면접은 짧으니까. 초, 초반에 짧은 면접은. 그 이후에는 이제 다른 문제지. 더 지속성 있게 가져가야 되는 거는 이제 다음에 문제고, 파이널 때는 이십, 삼십 분 얘기할 거니까 그거는 다른 얘기고. 예? 아무튼. 오케이. 그래서 좋았어. 예. 기분 솔직히 좋았어. 어, 그냥 뭐, 그래, 뭐, 아니야. 뭐, 그렇게, 오케이. 음. 왜냐면 그랩 탔는데 한마디 못하는 한국 분들도 많이 만났을 거 아니냐. 아니, 그래, 내가 물어봤어. 그러면 한국 사람 대부분 영어 하는 거 같아? 그랬더니, 어, 하긴 하는데 그냥 뭐 못하는 분들도 계시고, 뭐, 응. 자기가 그러니까 한국말을 이제 하게 된 거겠죠. 네. 모든 분들이 다 하는 건 아니니까. 오케이. 아까